오늘은 설교하는 것보다 영국과 축구 이야기하는 게 더 힘이 나시고 신이 나실 것 같은데, 그 근래 많이 우리 사회에서 사용하는 용어 가운데 하나가 프레임이라는 말입니다. 원래 이 의미는 자동차의 뼈대나 틀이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것인데요. 심리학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창으로 프레임이라 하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다양한 프레임이 있고 이 프레임을 통해서 사람들은 모든 것을 해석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사물이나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도 사람마다 해석이 다른 것은 각자 가지고 있는 프레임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면 오늘 우리 사회에서 자주 이야기되는 박정희 씨와 오일육에 대한 해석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군사 쿠데타이고 독재자다라고 해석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혁명이고 경제 개발을 이룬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성경을 보는 시각도 다 다릅니다. 그래서 같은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사물이나 사건에 대한 해석이 저마다 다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경을 보는 중요하고 공통된 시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계약이나 언약이라는 그런 시각으로 해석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구약과 신약이라는 이름 자체가 성경은 계약의 책이다, 언약의 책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성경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계약과 언약의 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성경에 보면 그와 같은 계약의 내용들이 많이 있고, 오늘 우리가 읽은 구약 말씀은 바로 그런 것 가운데 하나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모세가 언약을 맺는 말씀인데요. 이 모세와 하나님이 언약을 맺은 것은 구약 성경에서도 가장 중요한 계약이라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다가 해방되었고, 그래서 그들이 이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과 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계약을 맺었는데 이 계약 속에는 구약 성경의 핵심 사상이 들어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십계명도 거기에 있고 약자 보호법에 관한 것도 거기에 있고 각종 법규들이 그 가운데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언약의 내용, 계약의 내용보다는 어떤 식으로 그 계약이 맺어졌는가, 절차에 관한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는데요. 먼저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대충 보시기 바랍니다.
숫송아지를 잡아가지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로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는 그 소의 피를 그릇에 담아가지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선언을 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다. 그 소의 피를 백성들에게 뿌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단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따라서 계약 당사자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무슨 뜻인가라는 것입니다. 계약을 위반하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경고하는 의미가 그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아브라함과의 계약의 내용이 나오는데, 그 계약에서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동물을 잡아가지고 반으로 쪼개어 놓은 다음에 계약 당사자들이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 뜻이 무엇인가 하면 계약을 위반하게 되면 너희가 쪼개진 동물과 같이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경고의 메시지가 그 가운데 들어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계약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암시는 무언가 하면 계약은 어떤 일이 있어도 지켜야만 한다라는 뜻이 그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시 잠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십일 절 말씀부터 먼저 보시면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계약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어떤 생각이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을 보게 되면 우리가 죽는다, 그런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 보시면은요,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요, 하나님은 너무나도 거룩하신 분이시고 그래서 우리 인간이 감히 그 앞에서는 얼굴을 들어서 하나님을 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이 맺어진 후에는 그 관계가 달라졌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너무나도 먼 관계고 감히 가까이 나가서 얼굴을 볼 수도 없는 그런 관계였다고 한다면 이제는 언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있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며 교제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사상이 잘 나타난 것 가운데 하나가 에베소서 이 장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시면은요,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는가? 구약 시대에는 소의 피를 가지고 언약을 맺었다고 한다면 이제 신약 시대에 오면 그리스도의 피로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전에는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은 언약과 무관한 사람들이었고 세상에서는 아무 소망도 없이 살았던 사람들이고 하나님도 없이 살았던 사람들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을 맺은 백성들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과 멀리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까운 관계가 되었고 언약을 통해서 새 백성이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계약과 언약에서 무엇이 중요한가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과 언약에서 중요한 것은 반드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있고 그것을 성실하게 지켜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세상에서도 마찬가지 있는 것이고 세상의 계약과 언약을 보더라도 마찬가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우리가 계약을 하고 그 계약에 있는 의무사항을 지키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계약은 아무런 효력이 없는 것이 되고 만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래는 은행에서도 보험 업무를 취급하고 있고 요즘 또 티비를 보면 날마다 보험에 관한 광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의 마음을 끄는 보험들도 많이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좋은 보험이라 하더라도 보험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보험금을 내지 않는다고 하면 아무런 효력도 없는 것이고 아무런 소용도 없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계약의 내용보다는 무엇이 강조되고 있는가 하면 계약할 때 그 계약의 말씀들을 우리가 지켜야 한다라는 사실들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먼저 보시면은요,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다. 또 칠 절에 보시면은요, 언약서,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다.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 하나님과의 계약과 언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모세와의 언약은요, 실은 이제 출애굽 십구 장에서부터 기록되어 있는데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되는데 언약을 맺음으로 무엇을 얻는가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얻는가 하면요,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조건이 있다라는 것이죠. 즉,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다고, 아니한다고 한다면 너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될 수가 없는 것이고 제사장 나라가 될 수가 없는 것이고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새 이스라엘이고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을 맺은 새로운 백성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백성들의 지위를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이어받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보시면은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굉장한 말씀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즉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되었는가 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이 되었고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 되었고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이 소유한 백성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계약이 어떻게 되겠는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이 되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엄청난 이 말씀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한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말씀이 되고 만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 하는 것이 계약의 관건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자주 이제 듣는 그런 성경 말씀 가운데 하나가 뭔가 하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누가 천국에 들어가겠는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들어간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즉 평생 신앙생활을 하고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그런 경우에 우리는 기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칠 절 보시면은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것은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말씀이고요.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말씀은 특별한 사정이 있든지 없든지 기도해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날마다 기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바라면서 기도해야 될 것이고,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 속에서 살기를 바라면서 기도해야 될 것이고, 날마다 하늘에서 주는 우리가 평안을 누리며 살도록 기도해야 될 것이다. 물론 특별한 사정, 어려운 사정이 생길 때에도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면 기도한다고 해서 무조건 기도가 응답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얼마나 좋은 말씀인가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우리가 구하든지 구하는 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도 조건이 있다, 그런 이야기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런 조건의 말씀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야 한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지 아니한다고 한다면 이방인처럼 많은 시간을 기도한다고 하도 그 기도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 되고 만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천국에 들어가기를 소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듯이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바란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은 이제 그리스도인들이고 성도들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우리의 거룩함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술을 마시지 않는 것에 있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우리의 거룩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가 여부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의 관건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있지만 무엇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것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맺은 백성들, 그리스도의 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힘써야 할 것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부족한 가운데도 자비와 긍휼 베풀어 주시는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지킬 수 있는 저희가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지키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지키, 에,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거룩한 백성임을 세상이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